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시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도움이시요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상황 때문에 절망하고 주저앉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을 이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도 기쁨을 드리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더욱더 넓혀가는 삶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아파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삶의 문제 때문에, 건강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때로는 마음이 아파서 또 전쟁과 또 코로나19로 지쳐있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프고 상한 마음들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셔서 새 힘을 얻어 다시 일어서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이래의 모든 가정들, 그 가정과 삶의 자리, 또 꿈과 비전, 선물 주신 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인 꿈미래를 아름답게 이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각 가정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건강이 회복되기를 바라고 또 그 일들을 기도하며 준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져 가기를 기도합니다. 새로운 삶의 자리를 지켜가기 위해서, 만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해가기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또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삶의 자리를 지켜가는 것, 또 새로운 꿈과 비전을 위해 준비해가는 것, 하나님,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뜻하신 것들을 이루어가는 꿈미래의 모든 가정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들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가정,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삶의 자리를 지켜갈 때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음을 고백하며 열심히 일하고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도 얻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값지게 사용할 줄 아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선물 주신 자녀들 믿음 안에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코로나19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지혜롭게 사랑받으며 칭찬받으며 인정받으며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도 만남 가운데에도 함께 하시고 도우실 것을 믿으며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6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시편 16편입니다.
시편 16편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내가 주님께로 피합니다.
나더러 주님에 대해 말하라면 하나님은 나의 주님, 주님을 떠나서는 내게 행복이 없다 하겠습니다.
땅에 사는 성도들에 관해 말하라면 성도들은 존귀한 사람들이요 나의 기쁨이다 하겠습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들은 더욱더 고통을 당할 것이다. 나는 그들처럼 피로 빚은 제사수를 그 신들에게 바치지 않겠으며 나의 입에 그 신들의 이름도 올리지 않겠다.
아, 주님, 주님이야말로 내가 받을 유산의 몫입니다. 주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모든 복을 내려주십니다. 나의 미래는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실로 재어서 나에게 주신 그 땅은 기름진 곳입니다. 참으로 나는 빛나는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좋은 생각을 주시며 밤마다 나의 마음에 교훈을 주시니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고 이 몸도 아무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셔서 죽음의 세력이 나의 생명을 삼키지 못하게 하실 것이며 주님의 거룩한 자를 죽음의 세계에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봅니다. 주님께서 몸소 생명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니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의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니 이 큰 즐거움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풀어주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꿈미래의 모든 가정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16편은 다윗의 믹담이라고 되어 있어요. 믹담이라고 하는 말의 정확한 뜻을 어느 누구든지 확실하게 얘기하지는 못하는데 몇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믹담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조각한 어떤 것, 또 금, 광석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시를 황금과 같이 아주 값진 시, 또 금으로 만들어진 금의 언어, 그래서 금언시라고 그렇게 보기도 하고요. 또 믹담이라고 하는 말이 덮다라고 하는 외래어에서 왔다라 그래서 원수로부터 보호를 간구하는 시, 그러니까 하나님이 덮어주신다라고 하는 시로 보기도 합니다. 또 조용히 허밍으로 노래하라고 하는 그러한 뜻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것을 개인적인 기도나 묵상시, 또 잘못을 고백하는 속죄의 시라고 보기도 합니다. 어느 것이든 조용히 하나님의 돌보심을 구하는 아주 중요한 시, 또는 또 값진 시라고 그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보면 믹담은 대체로 황금시, 금원시로 이해하면서 다윗의 걸작품으로 보고 있어요. 이 시는 시편에서 6편이 있는데 오늘 말씀의 시편 16편과 56편에서부터 60편까지 이렇게 6편의 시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기록한 것으로 보는데 그가 하나님의 보호를 구하면서 이 시를 시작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힘들게 어렵게 시작을 했지만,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했지만 그의 고백은 다시 마지막에 하나님의 찬양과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이 나의 피할 바위이심을 확신에 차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7절, 8절에 보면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던 다윗의 마음은 점점 더 큰 확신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찬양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흔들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확신으로 이어지죠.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뜨거운 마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손을 들고 찬양할 때도 있고요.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 생각하지 않고 목소리를 높여서 또 하나의 고백을 계속 반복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아니고요. 내 믿음에 대한 확신의 표현이 성령을 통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것들이죠. 다윗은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믿고 맡기며 기도할 때 그에게 확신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확신에 대한 고백과 결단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타났던 겁니다. 우리의 삶에 항상 기쁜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언제나 조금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때로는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주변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말하지만 그 마음과 그 말이 실제로 우리의 마음속에서 또 우리의 삶에서 표현되어지지 않을 정도로 어려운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되는 건 아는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건 아는데 삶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을 의지할 힘조차 없는 경우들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역경이 우리들에게 다가올 때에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돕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만을 분명하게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돈이라든지 또 자존심, 또 건강 등 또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일들이 우리들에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데 방해가 되죠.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하고, 그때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더 우리가 새겨 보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며 시작을 하죠. 바로 이것이 주님께 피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나를 지켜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주님께 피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교회로 오는 것, 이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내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기도할 힘조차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먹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피하는 거지요. 오늘 말씀은 주님께 피하는 자가 확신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또 알려주죠. 먼저 진정한 복이 주님이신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복에 대한 개념을 조금 다시 한번 좀 세울 필요가 있어요. 흔히들 복이라고 이야기하면 세상에서 누리는 복과 똑같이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세상적인 명예를 얻는 것, 물질을 얻는 것, 건강을 얻는 것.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누릴 것을 얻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렇게만 주시진 않거든요. 삶의 어려움도 있기도 해요. 물론 그 어려움이 우리의 잘못 때문에 하나님께 조금 혼이 나는 경우도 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점점 더 성숙한 모습으로 또 성장한 모습으로 가기 위한 일련의 훈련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복이라고, 그것만 복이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잘못된 길을 걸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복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우리가 바꾸어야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값없이 베풀어 주신 것. 그래서 우리는 은혜라고 표현하지요. 그 말 자체가 선물, 값없이 주는 것이라고 하는 뜻인데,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만들어 주셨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면서 사명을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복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누리고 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 그것을 우리는 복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제가 표현하자면 같은 말이긴 하지만 은혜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는 바꾸어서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세상적인 것에 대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린다라고 하면 우리의 믿음은 바른 믿음이 아니죠. 세상적인 우상과 우상을 섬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우상에게 드린 제사 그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 그 우상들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세상적인 것을 기대하지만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의 것들만 뺏어가는 존재에 불과한 거죠.
세상적인 것에 욕심이 있다면, 그것만이 복이라고 생각한다면 주님을 떠나서는 내게 행복이 없다라고 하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복의 개념을 분명하게 갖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삶의 어느 순간 어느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행복합니다. 주님 안에 있어서 행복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확신을 하고 나서 더욱더 힘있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의 결단을 주님께 아뢰지요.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자신은 결단코 섬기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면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유산, 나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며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려고 노력하는 그 수고가 오히려 자신을 강하게 붙들어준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에게 오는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누려본 사람들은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지만 그 안에 나에겐 기쁨과 감사가 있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러한 고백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언제나 감사함과 기쁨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마음의 기쁨과 영의 즐거움, 육체의 안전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왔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만큼 분명하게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믿음과 확신이 우리에게 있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어렵고 힘든 일을 겪고 계십니까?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힘든 일을 겪고 계십니까? 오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님께로 피하십시오. 세상의 방법을 구하지 않고 주님께로 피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세상적인 물질과 권세는 문제 해결책도 아니고 또 우리들에게 값없이 주어진 것도 아닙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은혜의 근본이시지요. 이것을 믿는다라면 또 이것을 고백한다라면 우리는 주님께 피할 수 있습니다. 삶의 자리와 형편이 어떠하든지 주님께로 가는 거지요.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성령을 통해서 채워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 승리하는 꿈이의 모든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